야, 먼저 47번부터 합시다. 자, 47번. 야, 47번 보면 지금 이거야. y는 먼저 x 더하기 a 그리고 3x 더하기. 그러면 얘 이런 유리함수가 나오면 무조건 뭐야? 점근선부터 찾아야 돼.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a고 y는 3이다. 이 정도 알 수 있겠지. 그리고 a는 양수라고 돼 있어 지금. 그러면 얘 의미는 지금 뭐야? 여기는 점근선만 필요해 지금 문제에서. 맞아 틀려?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a 여기 있고 y는 3 이렇게 있는 거야. 3 끝난 거야 나. 됐나요? 왜냐면 지금 이 그래프가 아니라 점근선에 둘러싸인 도형 넓이 구하는 거잖아. 맞아? 그럼 y는 다음 보면 x 마이너스 얘 5 빼기 ax인데 마이너스 ax 플러스 5로 바꿔놓을게. 그러면 정근 얘 x의 점근선은 얼마? 1, y 점근선은 마이너스 a야. 근데 마이너스 a야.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? 여기가 이제 점근선 보면 x는 1이야. X는 1, y는 마이너스 a 이렇게 있어. 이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가 15다 이거야 지금. 됐나요 여기까지? 그러면 얘는 직사각형이잖아. 직사각형이니까 얘 길이는 뭐야? 3에서 얘를 뺀 거니까 3 플러스 a가 돼. 그리고 얘 길이는 뭐야? 1에서 얘를 뺀 거니까 1 플러스 a야. 그러면 얘 넓이는 3 플러스 a, 1 플러스 a가 15가 돼야 된다 이거야 지금. 그러면 적당히 뭐 찾아보면 a가 2면 되는 거 아니야? 보여 안 보여 그냥? 뭐 5 곱하기 3 이렇게 금방 나오잖아. 굳이 2차 방정 a 값은 양수 아니면 a제곱 플러스 4a 더하기 3은 15. 그래서 a제곱 플러스 4a 빼기 12는 0. 그러면 a 플러스 6, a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. 근데 a는 양수값이니까 2 써야지. 전제조건이 양수란 전제조건이 있으니까. 그래서 a는 2. 오케이? 됐죠 여기까지. 다음 55번 갈게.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점근선 찾아라 이거지. 55번 보면 봐봐 이제 55번. 55번 보면 지금 뭐야? y는 이것도 시험에 가끔 나오는데 내가 얘 푸는 거 x-2 그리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k 빼기 8이야. 근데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그린지만 확인하면 돼. 잘 봐. 얘 그래프는 x의 점근선이야 무조건. 점근선 x는 2, y는 마이너스 3이야. 그러니까 이해되지? 그럼 그래프 그려. 이렇게.
점근선을 그려야 되니까 x는 2야. x는 2 여기. 그리고 y는 마이너스 3이야. 이렇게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됐나요? 근데 만약에 얘가 이런 그림이 나오면 되겠냐? 안 되지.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뭐가 걸려? 뭐야? 2사분면을 지나지 않아. 그럼 얘는 모든 사분면이 지나야 돼. 모든 사분면이 지날 때는 기본적으로 얘는 이렇게 가면 돼, 안 돼? 되겠지. 근데 얘는 이렇게 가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럼 뭐야? 내가 0을 집어넣었을 때 음수가 나오면 돼, 안 돼? 0을 집어넣었을 때 0,0 지나도 돼, 안 돼? 안 되지. 왜? 이 점을 지나면 2사분면 지나지 않은 거니까. 그러니까 이 식을 fx라고 한다면 f에다 0을 집어넣을 때 0보다 커야 돼. 그래야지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니까. 됐나요, 여기까지? 그러면 0 집어넣어. 0, 0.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k 빼기 8은 0보다 크다. 근데 마이너스 2 넘어가니까 어떻게 돼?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지. 그래서 k는 기본적으로 뭐야? 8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지. 그래서 자연수 개수니까 1부터 7, 7개 있지. 등호 들어가, 안 들어가? 안 들어가. 왜? 등호 0이 되면 뭐야? 지금 2사분면 지나지 않는 걸로 돼 있잖아. 네? 그래서 답은 7개. 답 4번. 다음 64번 갈게. 응? 그러니까 얘는 거의 몇 사분면 지나냐 하면 0을 기준으로 나타내면 되겠지. 다음 64번. 64번 보면 정의역이 A는 x2 이렇게 돼 있어. 그리고 y는 x-3 마이너스 2x 플러스 10. 이거의 최대값은, 이거의 최대는 얼마? 마이너스 3이야. 얘 최소는 m이야. 잘 봐. 확실히 하고 싶으면 그래프를 그리면 돼. 원래. 근데 그래프 안 그리고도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, 없다? 있다. 왜? 유리함수는 뭐라고 했어? 이런 함수 아니면 이런 함수잖아. 다시 말해 얘는 증가함수 아니면 감소야. 증가 또는 감소야. 다시 말하면 A나 이 둘 중에 하나가 무조건 최대 최소가 나와야 돼. 이해돼요, 여기까지? 그러면 아니면 그래프를 그려도 확인하면 점근선 x는 4, y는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이니까 축을 한번 그려보자 그냥. 원래 이거 대입하면 돼 그냥. 대입해서 2를 대입, 예를 들어서 이거 하기 전에 2를 대입해봐. 그럼 마이너스 1. 2를 대입해봐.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하니까 6이잖아. 그러면 마이너스 6 나오지. 근데 여기 마이너스 6 있어 없어? 없지. 아, 얘가 마이너스 6이겠구나. 이 생각하면 돼. 그러면 내가 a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 더하기 10은 뭐가 돼야 돼? 마 3이 돼야 된다 이거야. 이렇게 찾아도 답은 나온다 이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9. 그러면 a는 얼마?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. 그러면 m은 마이너스 6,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. 그래서 둘이 곱하니까 얼마? 6. 답 1번 나오네. 이렇게 구해도 되고, 잘 봐. 점근선 하면 x는 3, y는 마이너스 2잖아. 맞아 틀려? 그리고 0을 대입하면 얼마야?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0이야. 그럼 어디 지나? 마이너스 3분의 10은 6이야. 요 정도 되니까 이런 그래프 나온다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2는 여기 있지? 그럼 a는 여기 있잖아.
장미 사장님께서 안내 말씀 주셨습니다.
그럼 이 범위에서 최대 최소니까 이 값이 뭐가 돼?
그리고 행복한 이번 정류장은 내일부터 시행하는 장애인 모든 10W 정부는 최소 2인 규모 최대 10만.
최대가 되고 이 값이 뭐가 돼? 최소가 된다 이거야. 그래서 아까 최소값 마이너스 6이 나오는 거야. 돼? 잠깐. 이렇게 이해됐나? 그러니까 얘는 뭐 그래프 그려서 아 2일 때 최소, A일 때 최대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항상 둘 중에 하나가 최대 최소가 나온다 생각하고 들어가도 된다고. 그러면 아까 이거는 그래프 안 그리고도 그릴 수 있다는 거지. 됐나요? 네? 다음 70번 갈게요. 70번. 70번 보면 이거야. 1에서 x가 4야. 그리고 ax 더하기 이거는 교과서 뭐냐? 뭐 시험 문제에서 많이 나온다. 별거 없어 얘도. bx 더하기 2야. 그래서 a하고 빼기 a 빼기 b에 뭘 구하래? 최대를 구하래. 그럼 무슨 말이야? 얘는 무조건 뭘 구해야 돼? 최대를 구해야 돼. 얘는 뭘 구해야 돼? 최소를 구해라 이거야. 그러면 얘 그림 그리자. 그러면 얘 점근선은 마이너스 2, y는 3이잖아. 맞아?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죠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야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, y는 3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이제 0을 대입하면 6이지. 0을 대입하면 6, 이 점을 찍혀. 그래서 얘는 그래프 이렇게 나와야 돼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. 이런 식으로. 됐나요, 여기까지? 근데 내가 원한 범위는 1에서 4야. 그러면 1은 여기 있고 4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1은 이 점에서 예, 얘 범위만 궁금한 거야. 다른 건 관심이 있어 없어? 이제 이 점은 관심이 있어 없어? 없다. 얘도 관심이 없다. 얘도 관심이 없다 지금. 맞습니까 여기까지? 그러면 여기 이 그림이야. 근데 1을 집어넣으면 3분의 1 집어넣으면 15니까 여기 얼마? 5야. 네? 그러면 4를 집어넣으면 6이고 4를 집어넣으면 24. 그래서 여기가 4야. 네? 근데 이 두 개는 뭐야? 직선이잖아. 근데 y절편은 얼마인? 2인 직선이야. 네? 그러면 얘 그래프는 이것보다 이 직선은 얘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. 이렇게 가면 돼? 안 돼. 그럼 A의 최대값 기울기잖아. A는 기울기가 최대일 때는 언제야? 언제? 4,4를 지날 때 이 기울기가 최대야. 그러면 얘 기울기는 0,2와 4,4의 기울기잖아. 기울기가 A야 지금. 그때가 최대. 왜? 여기보다 낮아지면 상관없잖아. 작아지면. 그러니까 최대값은 얘지. 그러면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거잖아. 그래서 얼마? 4분의 1. 다시 말해 얘 최대값은 2분의 1이야. 그럼 bx도 이 점을 지나는 거잖아. 근데 기울기 b가 기울기가 최대값이야. 얘는 이 그래프는 얘가 더 위에 있어야 돼. 그러면 이렇게 있어야 되지. 그러면 이건 최소값을 구해야 되잖아. 최소는 언제야? 어디 지날 때? 1,5를 지나. 왜? 이것보다 커지면 기울기는 점점 커지잖아. 이해돼? 근데 최대값 얘 최소가 나오는 건 얼마? 0,2와 1,5의 기울기가 b가 된다고. 그러면 얘는 1에서 0 빼고 5에서 2 빼니까 3. 아, 얘는 3이구나 했다. 그래서 답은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5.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다. 됐습니까? 여기까지. 다음 74번 갈게. 오케이. 이거는 교과서 문제도 많이 나온 거고 웬만한 문제 다 있다 이거. 오케이? 시험에도 가끔씩 잘 나왔어 이거. 오케이. 다음 74번 보면 이렇게 했어. y는 x분의 2와 y 이렇게 했어. 그림 보면 이게 y는 x분의 2야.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있어. 좀 더 잘 그릴까?
뭐 이렇게? 똑같지? Y는 x분의 k 이렇게 있어. 이렇게. 근데 얘 위의 점 A, 위의 점 A, A가 여기 있어. A에서 여기에서 선을 올렸고 이렇게 이 빨간색으로 할게. 선을 일직선을 올렸고 이렇게 선을 올렸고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직각삼각형을 만들었다 이거야. 지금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. 그래서 이 삼각형 ABC 넓이, 이 삼각형 넓이가, 이 넓이가 얼마야? 넓이 S가 49야. K값 구하라 이거. 뭐 최소값 이런 게 아니니까 그냥 원래대로 풀어라 이거야. 그러면 생각해보면 A점 좌표를 안 줬잖아. 그냥 A점 좌표 안 줬으니까 얘 점 좌표 모르니까 T라고 하자. T. 그러면 얘는 얼마야 여기가? T, 2가 되겠지. 그럼 내가 여기 T를 집어넣으면 얼마야? 얘는 T, K가 되겠지. 네? 그러면 이 점 좌표는 뭘까? 얘가 T분의 2가 되는 X좌표가 뭐냐 묻는 거 아니야? 맞죠? 틀려? 그러면 X는 얼마? 2분의 KT 아니야? 맞죠? 틀려? 얘는 2분의 KT가 된다 이거. 맞나? 맞지? T분의 2가 되는 거야. 얘가 T분의, <clears throat> 얘가 T면 T분의 맞지? 네? 그러면 얘 길이는 뭐야? 지금? 얘에서 얘 뺀 거잖아. 그러면 2분의 KT에서 T를 뺀 거고, 얘 길이는 T분의 K에서 T분의 2를 뺀 거지. 그러면 얘 넓이는 2분의 1에 얘는 T로 묶어. 먼저 얘 T분의 1로 묶을까? T분의 1로 묶으면 K-2 이렇게. 맞지? 그리고 얘도 T로 묶으면 뭐냐면 2분의 T로 묶자. 2분의 T로 묶으면 얘도 K-2 이렇게 돼. 맞아? 그러면 얘 정리하니까 얘 TT 없어지잖아 이렇게. 그러면 얘 2 하니까 4고 K-2의 제곱은 49야. 됐나요? 그러면 K-2의 제곱은 49 곱하기 4지. 그러면 얘는 7의 제곱이고 2의 제곱이니까 14의 제곱이야. 그러면 K-2는 14 아니면 마이너스 14인데 분명히 K는 양수잖아. 그래서 요건 안 되겠지. 맞아? 그래서 K가 얼마? 16이 나왔다. 답은 5번.